근데 여기 보면 누가 있죠?
뒤에 아저씨가
네.
이 사람 스폰서예요.
약간 소름.
스폰서.
어,
소름이다.
그쵸?
음,
후원한, 후견하는.
궁금한 거예요. 이렇게 지쳐있는 여자들을 그리고 지친 발레리나들을 그리고 그래서 아, 이거는 이때는 발레리나가 약간 노동자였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찾아봤는데 발레리나가 그때는 지금처럼 그렇게 화려한 직업이 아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아,
예, 그냥 공연하고 어릴 때 차출돼서 공연을 위해서 연습을 하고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하는 무용을 하는 그런 산물인데 예전에는 공연을 하기 위해서 스폰을 받고 지위가 그렇게 높지 않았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조금 더 이해가 되죠.
네,
예, 이 그림을 봅시다.
드가의 꽃다발을 든 댄서 그림입니다.
저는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얼굴을 보세요, 얼굴을.
표정이 별로. <laughs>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드가에게서 저의 향기를 느꼈습니다.
아, 네?
드가는 인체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음,
여자의 인체를 좋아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음,
몸을 더 잘 그렸어요.
음,
맞아요.
이런 것도 해부학적으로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조각 작품이에요.
아, 이것도 드가 거예요? 아,
자,
드가의 발레 댄서 드로잉 습작입니다.
드로잉을 되게 많이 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이 발레리나들을 진짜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춤추는 그 모습이 되게 좋았구나. 이 사람은 단지
음.
음, 음,
춤추는 인체.
춤추는 인체가 얼굴에 어떤 감정도 느껴지지가 않아요.
네.
예. 뭔가 이 발레리나들을 막 사랑해서 그렸다기보다 곡선이나 인체를 굉장히 탐닉하듯이 이렇게 작업을 한 거죠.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나온 내용들은 굉장히 피곤하고 우울한 여자의 노동자의 삶을 그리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자꾸 대상화를 시키길래 아, 이 사람 되게
변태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 변태인가 정말 변태일 수도 있다. 아니면 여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여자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보세요. 대상화돼 있죠?
드가의 낡은 오페라 하우스의 댄서들 그림입니다.
음,
관객들에게 이렇게 하는. 아까 그리고 보여준 거.
모자끈을 묶는 여자 드로잉입니다.
여자를 피곤하고 우울하게 표현하는. 이것도 이제 연습하는 거예요. 애들이. 발레 연습, 발레 수업 뭐 이런 거 많이 그리잖아요.
음,
얘네들이 아름답다기보다는 인체의 어떤 아름다움 표현하고 얘네들의 어떤 피곤함을 계속 표현하고 있어요.
음,
이런 것도 이제.
드가의 자연 속의 발레 댄서 그림입니다.
얼굴은 거의 다 제대로 보여주지 않아요.
그런 생각을 하고 봐서 그런지 다 뒤에서 보거나 뭐 그런 얼굴이 다 뭉개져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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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중요하지 않은 거죠.
빛으로. 음.
그냥 대상으로 보는 거예요. 아름다워요, 되게.
음,
어,
아름답긴 해요.
드가의 푸른 발레 댄서 그림입니다.
엄청 화려하고 화사해요.
네. 네.
음.
그래서 정말 소스라치게 놀란 게 있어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 드가에 대해서 하다 보니까 여성 혐오자였다.
그래요?
네.
<laughs> 그렇게 여자를 많이 그렸는데도요?
<laughs> 네. 그래서 일생을 독신으로 살았다고 그래요.
아, 진짜요?
네. 하지만 소름 끼쳐요?
네.
네.
그랬던 설이 있는 것 같아요.
드가가 여성 혐오자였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정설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여자를 대상으로 본 것 같아요.
어,
어떤 대상.
음,
네. 그림을 그리기 위한 대상으로도 봤고, 근데 꼭 그렇게 안 좋게 볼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은 했어요. 저는. 그렇게 된 이유가 있겠죠. 사람마다. 그만큼 또 대가가 되었고. 근데 그 여성들의 그 노동하는 모습, 피곤한 삶을 그려내고, 그것이 뭔가 미적인 것과 이제 결부돼서 인체가 아주 또 아름답게 나왔고, 또 뭔가 의미심장하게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거죠.
음, 음,
그 자본과 결탁된 뭔가 또 생각하게 하는 게 있고, 이런 것도
음, 음,
드가의 파란 댄서들 그림입니다.
사실 여자의 얼굴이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인체의 아름다움이 더 보여주고, 그래서 드로잉 위주의 작업을 많이 했기 때문에 유화 작업보다는 파스텔 작업이 많았어요.
음.
네.
아,
근데 이제 표현 기법을 보시면은 면을 쪼개서 쓰고 이런 것들이 인상주의적인 영향이 보이죠.
음,
예, 모네라든지 왜 고흐나 모네 이런 거 보면 터치를 많이 쓰잖아요.
네.
그런 기법들이 보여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빛의 느낌이라기보다는 본질적인 인체 위주의 동세라든지 이런 거에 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실내 작업을 많이 해야만 됐고 눈이 안 좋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하나를 이렇게 본 거죠, 우리가.
아, 음.
그러면 이제 좀 다르게 보이죠?
훨씬 재밌어요.
네, 훨씬 재밌어요.
네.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덕후처럼 드가에 대해서 캐보는 거예요. 내가 이 그림이 좋았어.
음.
아까 제가 압생트 그림 보여드렸죠? 저는 드가에서 가장 의외라고 생각을 했던 그림이었어요. 이 그림이.